안녕하세요. 캠핑플러스 조피디입니다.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경기도 안성에 위치한 밴텍 캠핑카 본사에 찾아왔습니다. 2020년 들어서 첫 캠핑카 전시회였던 동아전람에서 굉장히 핫한 모델이었는데요. 과연 밴텍 캠핑카 자세히 알지 못하면 가격이 조금 비싼데 과연 이 값어치를 하는 것일까? 에 대한 의문을 남기는 바로 그런 캠핑카입니다. 최신형 라쿤 S 모델을 가지고 과연 이 값어치를 하는 캠핑카일지 요목조목 뜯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모델은 2020년형 라쿤 S 모델입니다. 네, 오늘 찾아온 곳은 신사옥으로 이전한 밴텍 캠핑카 본사에 나와 있습니다. 세미 캠핑카 업계에 굉장히 붐이 일면서 다양한 모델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도 뭔가 한 큰 기둥처럼 이렇게 서 있는 캠핑카 모델 중에 하나가 바로 밴텍의 라쿤 시리즈인데요. 풀옵션임에도 타사 모델에 비해서 조금 가격이 높다고 생각을 하시는 고객님들이 많아서 그 의견을 한번 확인해 보러 이렇게 밴텍 본사까지 나오게 되었습니다. 제 앞에 있는 모델은 2020년형 라쿤 S의 모습이고요. 일단 하나하나 요목조목 뜯어서 과연 이 가격이 합당한지, 이 가격에 구입을 하는 것이 맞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베이스 차량에 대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캠핑카 업계에서 가장 스타렉스 세미 캠핑카 기반 차량으로 사용하는 것은 스타렉스 5밴 차량을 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밴텍 라쿤 S 모델은 베이스 차량이 승합 11인승을 기반으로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사륜구동 시스템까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그런 스타렉스 11인승을 베이스로 하고 있습니다. 기본 차량 가격만 2,750만원, 더군다나 사륜구동 옵션을 집어넣게 되면 200만원 가까운 190만원의 금액의 옵션이 추가가 됩니다. 하이패스 및 멀티미디어, 그리고 컴포트 패키지까지 다 집어넣어서 라쿤 S의 기본 베이스 차량 가격만 해도 3천만원 이상이 호가하는 그런 차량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대표님께서는 딱 정해져 있는 기준이 있으신데, 아무리 세미 캠핑카라도 이렇게 데일리 카로 활용할 때 부족함 없이 사륜 구동과 공조기가 뒤까지 이어져 있는 승합 차량을 기반으로 만들고자 고집을 하셨다고 합니다. 더군다나 라쿤 S는 기본적으로 팝업, 밴텍의 팝업은 다년간의 노하우가 쌓여 있기 때문에 상당히 수준 높은 품질을 유지하고 있으면서도 완성도 높은 팝업을 기본적으로 적용을 하고 있고요. 더군다나 어닝과 가로 바까지 모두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이 어닝 브라켓도 밴텍사에서 자체 개발한 브라켓을 사용해서 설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한 가지 눈여겨봐야 될 부분은 바로 이 어닝 등 부분 밑에 빗물 받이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닝을 치고 비가 우천시에 사이에서 비가 새지 않도록 이런 부분까지 깔끔하게 시공을 해주고 있어요.
이 밴텍 팝업과 사이드 어닝은 타사에 이렇게 B2B 형식으로 제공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밴텍의 팝업 모습은 타사 세미 캠핑카에서도 많이 찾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만큼 품질이 높아서 기업 간의 거래도 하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뿐만 아니라 밴텍에서 이렇게 루프탑 텐트를 시공을 하면 옆쪽에 이렇게 빗물받이, 고무 재질로 된 빗물받이 보이시죠? 이 부분은 캠핑카를 운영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상단부 루프나 시설물에서 흘러내려오는 빗물 자국이 창문에 맺히기 때문에 아예 저렇게 빗물이 옆쪽으로 떨어질 수 있도록 빗물 받이를 설치를 해줘서 차량 창문을 깔끔하게 쓸 수 있도록 배려를 해놨습니다. 실내 모습을 보여드리기에 앞서서 보시면 이렇게 서비스로 사이드 스텝, 이런 사용성에 초점을 맞춰서 고객을 위해서 이런 옵션들이 들어가 있다는 점 참 눈여겨볼 만합니다. 사이드 브레이크가 이 운전석 사이 공간에 위치하게 되는데요. 이 부분도 평탄화를 하고 이렇게 테이블을 설치하고 공간 활용을 위해서 풋 브레이크로 개조가 되어 있습니다. 이 풋 브레이크 시스템도 기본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테이블 공간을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든 점이 눈에 띄고요. 그리고 벌써 이렇게 보시면은 회전 시트 보이시죠? 회전 시트까지 기본 적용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측면의 문을 열어주면 신형 라쿤 S의 실내 모습입니다. 지금 팝업 텐트를 올려놔서 실내 높이도 굉장히 쾌적하죠? 2열 시트도 이 가죽 재질이 상당히 품질 좋은 가죽으로 보여요. 쿠션감도 그렇고, 더군다나 앞쪽 1열 시트를 보시면 색상은 1열, 2열을 모두 맞춰서 개발한 시트까지 맞춰 통일감을 줬고요. 측면에 보시면 이 2열 시트는 전 자동 시스템을 구축해 놨습니다. 등받이 각도 부분과 이렇게 엉덩이 높낮이를 조절하는 부분. 새 차기 때문에 신발 벗고 진입을 해볼게요. 등받이 각도는 자유롭게 조정할 수 있어서 상당히 편안하고요. 이게 평평해서 살짝 이렇게 굴곡이 들어가 있고 그래야 탑승을 했을 때 주행 중에는 편하지 않을까 하는데, 이 시트의 용도는 주행 중 탑승하는 공간이기도 하지만 침상으로 변했을 땐 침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보니까 헤드레스트가 별도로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베개 모양으로 쭉 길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 취침을 할 때는 베개가 따로 필요 없이 이 부분을 베고 취침을 할 수 있는 그런 헤드레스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탑승을 하실 때는 이렇게, 오! 보니까 이쪽에 열선 시트도 적용이 되어 있네요. 전동식으로 열선 시트, 그리고 이 중간 버튼을 활용해서도 등받이 각도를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좌측에 앉은 사람도 우측에 앉은 사람도 다 전동식으로 작동을 할 수 있게 시스템을 구축을 해놨고요. 또 이 밴텍의 발판은 이렇게 올려서 다리를 쭉 뻗고 앉을 수 있는 이런 발판도 마련이 되어 있어요. 발판을 내릴 때는 쭉 당겼다가 다시 내려주면 슥 내려가게 됩니다. 요트 바닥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서스를 써서 다 이렇게 금속 재질로 중간중간을 넣어놨고, 바닥도 난연 바닥재, 이건 진짜 실제 목재인데요. 바닥도 요트 바닥을 기본적으로 이렇게 적용을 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신발을 신고 돌아다니더라도 오염이 좀 덜 되는 재질로 바닥을 이렇게 마감을 해놓으셨네요. 이 거실 부분을 좀 넓혀서 사용을 하려면 바로 뒤에 숨은 공간이 있는데요. 그 공간을 넓혀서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뒷부분을 보여드릴게요. 자, 밴텍 캠핑카의 트렁크 문을 열면 이제 주행 중에 캠핑 짐이나 아니면은 적재물을 적재하고 할 때 이렇게 이런 형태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캠핑에 관련된 짐들, 골프백, 뭐 여기 필요한 부분을 다 실을 수가 있고요. 이 부분을 앞으로 민 김에 또 한 가지 보여드리면, 밴텍 캠핑카의 전기 시스템들은 이렇게 하단부에 별도의 전기함을 만들어 놓으셨는데요. 배선 상태 같은 것들 다 확인해 보시면 상당히 깔끔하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고장이 났을 때 AS를 받을 때 편하게 받으실 수가 있고요. 이 뚜껑 부분도 바닥과 균일한 모습으로 적용을 해놔서 굉장히 통일감을 줘서 깔끔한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쪽 끝에 마감된 마감 품질을 보시면 상당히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220V 콘센트와 12V 시거잭이 달려 있는데요. 이 버튼은 무엇이냐면 주방, 후면에서 사용할 수 있는 주방 부분, 싱크대 부분 전동식으로 쭉 앞으로 당겨주면 캠핑지에서 도착해서는 이 부분을 앞으로 당기고 실내 공간을 넓게 쓰고 침대로 변환하고 할 때 이렇게 전동식으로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캠핑지에 가서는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아까 시트도 그렇고 뒷부분의 부분도 그렇고 전동식 시스템이 많이 적용이 되어 있어요. 실내에 있는 배터리, 보조 배터리가 나가더라도 차량이 시동만 걸어주면 릴레이 시스템으로 이쪽에 전기가 공급이 되어서 전동식으로 다 작동을 할 수 있게 그렇게 대비를 해 놓으셨다고 합니다. 2열 시트도 마찬가지고 후면부에 있는 이 공간도 그렇고요. 이 뒤에 있는 공간은 최대 60kg까지 지지할 수 있는 슬라이드 장치가 된 선반 공간, 테이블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가까이 보시면 고정해 놓는 장치가 있어서 이렇게 힘을 줘도 고정이 될 수 있게 이런 장치, 푸시라고 써있는데 눌러주면 다시 넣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단부는 이렇게 수납 공간, 이쪽에 수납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고, 보시면 닫힐 때도 댐퍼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소프트 클로징으로 닫히게 됩니다. 그리고 중간에 큰 공간은 도메틱 개수대가 적용이 되어 있네요. 워터 펌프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에 있는 청수 탱크를 통해서 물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강화 유리로 되어 있을 때는 선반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싱크대 공간입니다. 양쪽에 고정장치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누르고 밀어 넣으면 소프트 클로징. 상단부에 있는 서랍장도 이쪽은 수납 공간입니다. 적재 공간인데요.
이 부분도 이렇게 뭔가 여기 손잡이 부분이 안쪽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밖에서 이렇게 잠금 장치를 하거나 이런 지저분한 부분이 없어서 상당히 깔끔한 외관의 모습이고요. 자, 이 하단부에 또 숨겨진 공간이 있는데 이쪽이 좀 재밌는 공간이에요. 쿨러 부분에 스위치입니다. 그러니까 위에 냉장고가 위치해 있는데 냉장고의 스위치를 이쪽에서 켜고 끌 수 있네요. 냉장고 강도를 조절하는 컨트롤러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실내 냉장고의 여름철, 한여름철의 성능을 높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강제 배기 시스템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천양마트에서 양념통 크기를 재서 꼽을 수 있는 그런 크기로 다 이쪽을 타공을 해 놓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양념통을 보관해도 되고 컵으로 올려놔도 되고. 그리고 또 하나의 공간은 바로 이쪽 선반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면서 간이 수납장. 이쪽은 크기를 보아하니 수저통으로 사용하면 딱 될 것 같네요. 이러면 멀티 주방 시스템이 다 갖춰지게 되는 겁니다. 수저통 쓸 때는 이렇게 쓰고, 이쪽 밴텍이라고 적혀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열어주면 냉장 냉동이 모두 가능한 쿨러가 들어가 있어요. 아까 하단부에서 전원 켰던 거 보이시죠? 배기 시스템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 활용 여름철에, 한여름철에도 활용도가 높을 것 같네요. 후방 LED 등도 상당히 깔끔하게 적용이 되어 있으면서 사생활 보호 블라인드도 딱 크기에 맞게 깔끔하게 적용을 해놨습니다. 자, 일단 팝업을 올려놓으니까 실내 높이는 이렇게 서서 움직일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높은 높이를 활용을 할 수가 있고요. 슬라이드로 이 중간 2열 공간을 이렇게 넓게 사용할 수 있게 제작을 해두었습니다. 제가 봤던 이 중간 공간 중에 가장 넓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 부분도 테이블 부분인데요. 슬라이드식으로 쭉 당겨서 활용을 하면 이 끝에까지 올 수 있도록 천천히 올리면 고정이 되고 빨리 제껴주면 다시 접히고 그런 테이블 공간입니다. 근데 테이블 공간이 너무 낮죠? 그럴 때는 이렇게 미용실 의자를 높이듯이 밟아주면 고장이 잘 안 나는 그런 시스템이라 그래요. 미용실 의자 보셨죠? 밟으면 다시 내려가고, 이렇게 테이블 공간의 높이도 내가 원하는 수준으로 맞춰놓고 2열을 좀 더 당겨 놓으면 회전 시트이기 때문에 1, 2열 공간, 테이블 공간을 다 활용할 수 있게 그렇게 제작을 해두었습니다. 이렇게 가죽 트리밍으로 다 마감을 해놨어요. 상당히 고급스럽게 마감을 해놔서, 자, 이번에는 침대로 한번 변형하기 위해서 테이블을 앞쪽에 넣어놓고 등 각도를 평평하게 recline 시켜주고요. 자, 각도가 이렇게 하면 평평해지는데요. 중간에 보시면 이렇게 좀 들뜨게 되잖아요. 이 엉덩이 부분도 각도를 맞춰서 올릴 수 있게 다 전동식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평평한 침상 공간이 만들어지게 돼요. 다리 공간도 이렇게 평평하게 올려놓으면 두 분은 편하게 누워서 잘 수 있는 공간이 됩니다. 키가 크신 분들은 살짝 이렇게 다리가 나올 수도 있는 공간일 것 같은데요. 크기를 한번 재볼까요? 베개 부분까지 다 했을 때 한 180 정도의 공간이 나오게 돼요. 침상 공간은 전동식이고 이 recline도 편하고 그리고 이 쿠션감도 상당히 좋고 해서 취침했을 때 편안한 거는 있을 것 같은데, 이제 190 이상의 성인이 주무실 때는 약간의 다리 공간이 나오게 되고 이렇게 간이로 이쪽을 이용해야 되는 그런 부분은 있겠네요. 2열 전동 시트에는 열선 시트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열선 시트가 포함되어 있어서 바닥 난방 기능까지 해줄 수 있는 시스템이 다 구비가 되어 있다 그래요. 가로폭은 실내 가구가 많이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1210, 1m 20 이상의 폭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두 분이 주무시기엔 충분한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이 사이드 부분도 이렇게 가죽으로 싹 다 잘 마감을 해놨고, 가구 부분도 이렇게 목재나 그런 느낌을 주기보다 다 이렇게 코팅이 되어 있어서 상당히 일체감 있는 깔끔한 자동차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사이드에도 그렇고 후면부에도 그렇고 이렇게 빛 하나 새지 않는 사생활 보호 커튼은 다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재밌는 건 1열 부분에 겨울철에 캠핑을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냉기가 들어올 수가 있어요. 앞부분에 냉기도 막고 사생활 보호도 하고, 어떻게 적용을 해놨냐면 레일 형태로 이렇게 앞부분을 가릴 수 있게 사생활 보호 커튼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면서 특이하게 벨크로 타입이 아닌 지퍼 형태로 마감하는 사생활 보호 커튼이 적용이 되어 있네요. 17.3인치 전동식 모니터네요. 이게 국산 모니터라서 AS 받기도 편안하다고 하네요. 측면에 등은 4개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사생활 보호 커튼은 다 함까지 이렇게 짜놔서,
맥주 마실 때 편하겠다.
여기 쿨러에서 바로 꺼내서 여름철에 음료를 꺼내서 먹어도 되겠네요. 또 이쪽 선반 공간을 활용해도 되고, 그리고 중요한 건 주행 중 공조기를 다 활용할 수 있는 승합차이기 때문에 주행 중에 실내를 시원하게 해놓고 캠핑지에 가서 바로 시원한 실내를 활용할 수도 있겠네요. TV도 누워서 볼 수 있는 각도도 딱 좋고, 오디오 시스템도 양옆에 JBL 스피커를 활용해서 오디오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는 데다가 에바스페커 무시동 히터 부분도 신형으로, 컨트롤러가 신형 컨트롤러죠. 그리고 적산계가 있고, 그리고 이쪽이 전원 조작부입니다. 전체적인 전원, 그리고 등도 부위별로 그림을 굉장히 아기자기하게 잘 그려놨어요. 이 끝에 부분은 220V가 그려져 있는 걸로 봐서 인버터를 활용해서 220V 콘센트를 쓸 수 있게 만들어주는 부분까지, voltage 게이지도 다 달려 있고요. 후면부에도 220V 콘센트 아까 보셨죠? 누워서 이쪽 핸드폰 올려놓고 충전하면 하면 되겠네요. 자, 이제 루프탑 텐트. 밴텍의 자랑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루프탑 텐트 부분인데요. 루프탑 텐트 공간에 220V 콘센트, 그리고 에바스페커 D2 무시동 히터 토출구가 이 루프탑 텐트 공간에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철에도 이 위쪽 텐트를 활용해서 따뜻하게 캠핑을 할 수 있도록. 그리고 옆에 캔버스 재질, 굉장히 두께감 있는 그런 텐트 재질을 사용해서 이 텐트도 결로나 아니면은 그런 보온에 상당히 탁월한 효과가 있는 그런 재질로 사용을 하셨다고 하네요. 방충망, 그리고 개방형으로 개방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암막으로 할 수 있고, 3면이 다 개방이 되는 형태입니다. 그리고 차량 자체 조명을 이쪽에 활용을 했네요. 두 군데의 조명이 루프탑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밴텍의 루프탑 제품은 수동 제품이라기보다 자동 락킹 장치가 되어 있어서 풋브레이크를 밟고 이 버튼을 누르면 그때야 딱 소리 들리시죠? 이 잠금 장치가 풀리게 됩니다. 꼭 풋브레이크를 밟고 안전하게 상단부로 올릴 수 있도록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이 올라온 입구는 이렇게 이중으로 펼쳐주면 입구도 막히고 쿠션도 접이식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펼쳐주면 상당히 넓은 루프탑 텐트 공간입니다. 이 쿠션 되게 폭신폭신하고 좋은데? 여름철에 이렇게 루프탑 텐트에서 바깥을 바라보면 상당히 힐링이 많이 될 것 같네요. 역시나 루프탑 텐트는 길이가 쿠션 기준으로만 해도 2m가 넘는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2m가 넘는 사이즈의 길이를 가지고 있고요. 110 정도, 1100mm 정도의 폭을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이 합당한 가격에 이 밴텍 라쿤 S가 형성이 되어 있나 한번 가격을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기본 차량 가격이 3,050만원 정도 되는 차량 가격에 팝업 비용 1,000만원, 어닝, 가로바 120만원 이상의 옵션으로 추가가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110만원 정도 든다 치고 빗물받이라든가 그리고 어닝 등까지 모두 포함해서 한 110만원, 그리고 차량 바닥을 뚫어서 이렇게 배터리함을 만드는 것도 상당히 어려운 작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전측 후면에 이렇게 다 사생활 보호 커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이 크기를 맞춰서 제작하는 것도 상당히 까다로운 작업인데 한 25만원 정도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모기장도 2열 좌우에 이쪽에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 이 모기장 비용도 포함. 1열 회전 시트, 보통 하나당 이 설치하기 위해서 한 50만원 금액으로 제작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이게 인증 받아야지만 가능한 회전 시트이기 때문에 이렇게 다룰 수 있는 업체가 몇 안 되거든요. 이 회전 시트도 기본적으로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룸 텐트들, 리어 텐트, 어닝 룸 텐트가 다 제공이 되나 보네요. 100만원 이상가량의 룸 텐트, 옵션 부분만 해도 1000만원대 중반 가는 옵션이 전부 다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상단부 루프탑 텐트나 이 어닝 부분을 제외하고 2천만원 안 되는 금액에 이 실내 모든 부분이 꾸며졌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렇게 생각을 하면 과연 비싼 건가? 품질도 그렇고 완성도나 이런 사용성 있게 만드는 부분을 고려를 한다면 이 판단에 대해서는 소비자분들께서 판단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 금액을 봤을 때는 좀 높게 측정이 되어 있지만 이 모든 부분을 포함한다고 하면 이해가 가는 금액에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는 걸로 계산이 되네요.
네, 지금까지 밴텍의 2020년형 라쿤 S 모델을 세부적으로 디테일하게 살펴봤습니다. 그 오래된 노하우나 이런 기술력 같은 건 정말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 곳곳이 보였습니다. 이 캠핑카의 가격은 부가세 포함 6,150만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 라쿤 S 가격에 들어가 있는 옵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차량은 11인승 모던 등급의 사륜구동까지 포함되어 있고 하이패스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모니터라든지 7인치 디스플레이 모두 포함이 되어 있고요. 230A의 딥 사이클 배터리, 2kW의 정현파 인버터, 주행 충전기, AC 충전기, 2열 전동 시트, 2열 전동 시트에는 열선 시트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천정형 17.3인치 TV, 냉장고, 그리고 싱크대 수전, 1열 회전 시트, 신형 무시동 히터. 이 무시동 히터는 팝업 텐트에서도 사용할 수가 있고 1열에서도 사용할 수가 있고 두 가지 모두 사용이 가능하고요. 천정 내벽 단열 시스템, 난연 재질로 제작된 바닥 마감재, 사생활 보호 커튼이 사방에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앙 슬라이드식 테이블, 풋 브레이크로 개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썬팅도 모두 기본적으로 해준다고 하시고요. 그리고 서비스로는 이 측면 양쪽에 모기장 시스템과 포타포티 이동식 변기, 그리고 리어 해치 텐트, 그리고 차량 사용 설명서도 파일로 넣어서 USB로 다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오랜 노하우를 가진 밴텍의 라쿤 S 모델을 살펴봤고요. 이 차량은 5월 28일부터 부산 벡스코에서 열리는 2020년 제2회 코리아 캠핑카 쇼에도 참여를 하니까 실물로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요. 직접 한번 체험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모든 부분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바로 아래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해보시고요. 이 영상이 끝이 아니고 대표적으로 밴텍 캠핑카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몇 가지 추려서 대표님과 한번 인터뷰를 넣어보려고 하는데요. 그 부분도 한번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또 재미있고 알찬 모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캠핑플러스였습니다. 아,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어떻게 밴텍의 자랑거리 하나만 얘기해 주신다면?
AS가 가능한 제품, 오래 써도 망가지지 않는 제품을 소비자들한테 꾸준히 보여줄 수 있는 게 저희의 큰 자긍심이고 자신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그러다 보니까 기본에 대한 욕구가 굉장히 강해요. 예를 들어서 차를 내가 만약에 끈다고 하면, 내가 직접 몰고 다닌다면 사륜구동이 탑재돼야 되고 또 어떤 편의 장비가 항상 갖춰줘야 된다는 기본이 갖춰져 있어서 그로 인해서 가격적인 상승폭이 기본적으로 타 업체보다는 좀 더 높게 보일 수가 있어요. 저는 내용까지 충실하게 만들으니까 밴텍에 대해서 사람들이 다 비싼 제품이다, 혹자들은 차에 금칠했냐 <laughs> 뭐 이런 이야기를 듣는 게 마음 아프기도 하고 속상하기도 하고 또 좀 그런 면이 있습니다. 실제 사용하다 보면 꼭 필요한 부분이에요.
네.
보통 캠핑을 하시는 분들은 평소 자가용을 고가는 아니더라도 중고가 이상의 자동차를 쓰시는 분들이 이 캠핑카로 인해서 서스펜션에서 승차감이 좀 불편하거나 또 오지로 들어갔을 때, 바닷가에 들어갔을 때 그런 불편함을 겪는 거를 미리 차단하기 위해서 제가 옵션을 기본 사양으로 넣는 이유도 거기 있고요. 꼭 고집해서 그걸 넣으라고 제가 항상 추천하는 편이고요.
아, 근데 얼핏 듣기로 라쿤 신형으로 올수록 중고 거래가 거의 없다고 들었는데
네. 네, 한 대도 안 나와 있는 것 같아요.
만족하고 타신다는 증거겠죠?
예, 작년에 꽤 많은 대수가 팔렸는데요.
네.
정말 중고가 안 나와갖고 개인적으로는 너무너무 기쁩니다. 아예 신중하게 검토해서 평생 쓸 차량으로 이렇게 구입하셨으면 하는 게 저희 개인적인 소망이고요. 노력하는 밴텍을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팝업은 개발하신 지가 얼마나?
2010년도에 특허 나왔어요. 예, 개발은 2008년도에 끝냈고요.
2010년도.
그래서 그때는 뭐 팝업이라는 개념조차도 우리나라에 없을 때에 제가 이 팝업의 효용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지리적으로 지하주차장이 많고 분명히 소비자들이 주차의 문제, 관리의 문제, 주행의 문제, 운전의 문제가 발생할 것 같아서 팝업을 개발해 놓고 2010년에 특허까지 출원하고 판매를 시작을 했죠. 너무 오래됐죠. <laughs>
앞으로 혹시 밴텍 캠핑카 전시회 계획이 있으시다면 좀 알려주세요.
지금 5월 28일부터 30일 하는 부산의 코리아 캠핑카 쇼에 저희가 나갈 거고요.
프로모션 같은 건 혹시 없으신가요?
항상 매번 할 때마다 이제 고민인데요. 그때도 태양전지 프로모션은 들어갈 것 같고요. 400W에 30A MPPT 적용돼서 아주 전기에 대한 부족함이 없이 쓸 수 있도록 해주는 걸 기본적으로 제가 그것도 불편하실 것 같아서 서비스 품목으로 넣어드리고 있는 프로모션은 동일하게 진행할 거고요. 폴리 코팅하고 오프로드를 많이 가시면 개울가나 바닷가를 많이 가잖아요.
네.
그러면 하부 쪽에 부식이 올 수가 있어요. 고무 재질의 느낌이 나는 언더코팅을 해주는 서비스하고, 썬팅을 좀 고급스럽게 전면 썬팅까지 해서 하는 프로모션을 같이 동시에 진행하고, 샤워기, 샤워 텐트 나가는 미러링, 미라캐스트 요거까지도 다 제공할 생각입니다.
엄청나요.
적어도 한 500 정도 가까이 되겠죠. 항상 고객님 편에서 갖고 제품을 개발하고 만들고 있습니다. 비싼 제품을 만드는 게 아니라 좋은 제품을 만들려고 포커스를 맞추고 있고, 만약에 고객님이 원하신다면 약간의 어떤 로우 그레이드를 해서 저희의 원칙하고는 위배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수요가 있고 소비자님이 원하시다면 나도 판매할 의사가 있고요. 뭐 예를 들어서 5밴으로 사륜구동 없이 라쿤S가 타사 대비해서 거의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간다 그러면 그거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그런 제품을 저희가 제공할 의사도 있기 때문에 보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든 전시장에 오신 분이든 저희 회사의 카페에 올리시든 저희 회사 홈페이지에 올리시든 아니면 영상에 댓글로 달아주시든 그런 소중한 의견을 주시면 저희가 시정하고 고쳐 나가겠습니다. 또 거기에 맞게 개발하고 또 튼튼하게 잘 만들어서 한번 오셔갖고 꼭 한번 봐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